네, 안녕하세요. 한국사인자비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삼월 봄입니다. 근데 좀 추워. <laughs> 그런데 잘 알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은 기어이 오고야 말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천구백육십 년 삼월 봄에 아주 특별한 일이 있었다네요. 어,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아, 네, 여러분 이곳은요 바로 대전 고등학교입니다. 근데 여기 왜 왔냐고요? 목욕? 아닙니다. 강연하러 왔냐고요? 아닙니다. 그럼 혹시 제 첫사랑, 여기 남자 고등학교예요. 네. <laughs> 자, 근데 저는 여기 왜 왔을까요? 자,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무언가 소리가 속닥속닥 들리지 않나요? 잘 들어보세요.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육십 년. 당시 대한민국의 집권 여당이던 자유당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였습니다. 국민, 경제발전, 민주주의 아니고요. 바로 권력 유지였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삼선에 성공해 장기 집권 중이었고요. 그해 삼월 십오일에는 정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대통령과 부통령을 같이 뽑았는데요. 야당 대통령 후보였던 조병옥이 미국에서 사망하자 이승만 대통령의 당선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었습니다. 요즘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요. 당시에는 막걸리 선거다, 고무신 선거다 해가지고 금권 선거가 횡행했고요. 학생들한테도 집권당의 신문을 강제 구독하게 하고 영화 상영 중에 특정 후보의 업적을 다룬 뉴스 영화를 관람하기도 하고요. 가정 방문을 빌미로 선거 운동을 하기도 했으니 부정선거의 기미가 여기저기서 스멀스멀 피어오릅니다. 아마 학생들의 눈에는 그 시대가 혼돈 그 자체였을지 모릅니다. 아, 그리고 선거를 일주일 앞둔 삼월 팔일, 이곳 대전에서는 당시 야당 부통령 후보였던 장면 박사의 선거 유세가 계획돼 있었는데요. 유세 한참 전부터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을 유세장에 나오지 못하게 하라는 공문이 학교로 여러 차례 발송됐고요. 만에 하나 학생들이 유세장에 나오면 교장, 교감을 문책하겠다는 엄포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깨어있는 학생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겠죠. 삼일절 행사가 끝나고 나서 대전 지역 학교 학생 대표들이 모여서 삼월 팔일 연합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아니 글쎄 몇몇 학교에서는 기말고사 시험이 난데없이 앞당겨서 치러집니다. 그리고 이곳 대전고등학교에서는요, 학생 간부 열아홉 명이 교문 밖 교장 관사로 호출돼서 교장 선생님의 기나긴 훈시를 듣게 됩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요. 당시 거사를 알게 된 학생 중에 한 명이 경찰인 친형한테 그 사실을 얘기했는데, 이를 알게 된 경찰들이 어떻게든 학생들을 학교에 잡아두려고 온갖 계책을 꾸몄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대전 지역 학생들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간 것일까요? 그럴 리가요. 이 교장 관사를 빠져나온 학생이 있었으니 바로 이곳 대전고등학교 학도호국단 규율부장 최정일 학생이었습니다. 그 학생은 학교에 남아있던 대표들에게 연락을 했고요. 각 반의 간부들을 배치해서 바로 이 운동장에 집결시키고 결의문을 낭독했습니다. 목덜미를 끌려 연행되는 학생도 있었고요. 도망을 치다가 논바닥에 가두어 놓은 똥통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의 진압으로 대열은 그렇게 흩어지는 듯 했다가 다시 모이고, 흩어지는가 싶다가는 더 많아지고, 목척시장을 거쳐 도청, 대흥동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그야말로 온 대전 시내가 출렁였습니다. 시위는 삼월 팔일 대전고에서 시작해서 삼월 십일 대전 상고 학생들이 합세에 이어졌는데요. 그 과정에서 시위에 참여한 학생들은 물론이고 걱정돼서 따라온 선생님 중에 일부까지 백여 명이 연행됐습니다. 사정이 이렇게 되니 학생들은 경찰의 진압을 피해 도망다녔고요. 그렇게 도망다니던 학생들을 숨겨주고 음식을 주는 시민들까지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대전고등학교 교정 안에 있는 삼팔 민주의거 기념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팔일 순정한 정의의 함성이 침묵하던 시대와 강산을 흔들어 깨워 마침내 사일구 혁명으로 이어지게 하였으니 그 의기 높고도 장했다. 여기를 거쳐가는 대능의 젊은이여, 불의를 보고 분노할 줄 아는 그날의 용기를 되새겨 항상 깨어있으라.
맞습니다. 이 불의를 보고 분노할 줄 알았던 그날의 용기, 그 학생들의 용기에 절로 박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귓가에 들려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학원의 자유를 보장하라. 부정선거 절대 반대. 관제신문 구독 반대. 네, 여기는 대전시 서구에 있는 삼팔의거 둔지미 공원입니다. 사실 삼팔의거는 이후 마산의 삼일오, 서울의 사일구로 이어지는 거대한 물결의 마중물이자 혁명의 도화선 역할을 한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천십팔 년 국가기념일로 제정되면서 삼팔 민주의거가 조금씩 알려는 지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아, 사실 사일구 민주혁명은요, 아시아 최초의 성공한 민주시민혁명으로 널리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사일구 혁명의 불씨이자 도화선이자 신호탄이었던 대구 이이팔, 대전 삼팔, 마산 삼일오 의거에 대해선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여기가 바로 삼팔 민주의거 기념탑입니다. 하늘 높이 치솟은 돌기둥과 그 위에 청동 불꽃은 삼팔 민주의거의 함성과 민주주의에 대한 염원을 나타내고요. 기둥에 새겨진 저 조각들은 민주주의를 위해서 고뇌하고 행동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저 대형구는 자유와 민주의 큰 열매를 상징한다고 하네요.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시대의 모순에 당당하게 맞서며 그 어느 해 봄보다 더 푸르른 희망을 써내려간 대전 삼팔 민주의거. 이 사일구 혁명의 불꽃을 점화시켰던 삼팔 민주의거는 이제 기억을 넘어 살아있는 역사로 기념해야겠습니다.